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성도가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자기 뜻과 자기 목적과 자기 야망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어진다는 것은 내 지혜와 능력과 의견과 고집과 주장들을 완전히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내 것을 붙들고 있으면 구원은 받았지만 주님의 넘치는 축복과 능력을 받지 못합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바울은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습니다. 즉 주님, 내가 매 순간 죽지 않으면 내가 주인으로, 내가 머리로 살아갑니다. 주여, 나는 주인이 아닙니다. 나는 머리가 아닙니다. 라는 고백을 뼈저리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비밀을 완전히 알았기에 하나님께서는 크게 축복하여 사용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진지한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주여, 지금까지 나를 머리로, 주인으로 살아온 것을 자백하며 회개합니다. 2026년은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머리로, 주인으로 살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